수열 최고난도 십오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끝에 보니까 점화식을 주어졌죠. 즉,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을 식으로 한번 뭐 해봐라. 점화식으로 만들어 보란 얘기죠. 자, 제가 개념 파트에서 점화식 세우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어요. 그죠? 자, 점화식을 세울 때 원래 점화식은 여기처럼, 그죠? n번째라든가 n 플러스 일 번째 뭐예요? 관계식이 점화식이잖아요. 그죠? 그때 세울 때 이렇게 한 번에 못 가. 자, 못 가다 보니까 보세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죠? 에이 포 이렇게 갈 거야. 그 다음에 에이엔 있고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렇게 있겠죠. 즉 얘와 얘네들의 관계식을, 그죠? 관계식을 한 번에 이렇게 못 세워. 못 세우다 보니까 앞에 있는 항의 관계식이 바로 뭐다? 점화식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에이 투는 이렇게 만들었어. 삼분의 일에 에이 원에 플러스 이로 만들었어. 그러면 얘랑 얘랑 관계식도 이렇게 되는 거야. 에이 쓰리는 어떻게 돼? 삼분의 일에 에이 투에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관계식을 만든, 만들 다음에 여기 확장시키면 되는 거야. 확장시키면 어떻게 되겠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어떻게 돼? 삼분의 일에 에이엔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있죠. 먼 쪽에 있는 이렇게 항당, 어떻게 보면 항당할 수 있는데 이런 관계식 세우는 것보다 여러분들 있어 없어? 초항 두 번째, 세 번째 항 이런 데서 관계식 세운 다음에 이쪽으로 확장시키면 끝인 거야. 자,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니까 얘도 얘를 세우려고 대들지 말고, 얘를 세우려고 대들지 말고 뭐다? 그죠? 뭐 비 원, 비 투 뭐 이런 애들의 관계식을 세우려고 대들어 보자는 얘기야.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문제로 가볼까요? 문제 보니까 보세요. 여기 보니까 농도에 대한 점화식이야. 농도에 대한 점화식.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이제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농도는 소금을 얘기할까? 자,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얼마? 백으로 이렇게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지. 자, 그럼 소금은 어떻게 되죠? 소금은 됐죠? 백분의 나눠서 농도.
곱하기 소금 물이 되겠네요. 요까지 가는 거야. 가죠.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정도 상식은 가지고 있어야지 뭐 점화식 세우는 그 있죠. 개념이 적용되겠죠. 가볼까요? 자, A 그릇에 칠 퍼센트의 농 있는가 봐. 여기 내가 A라 할게. A 그릇에는 몇 퍼센트? 칠 퍼센트, 그죠? 소금물 몇 그램 있대? 삼백 그램이 있어. 자, B 그릇에는, B 그릇이야. B 그릇에는 사 퍼센트의 소금물 몇 그램이 있어? 삼백이 있어. 두 그릇 에이비에서, 두 그릇 에이비에서 동시에 백 그램씩 퍼내어 서로 바꾸는 시행을 몇 회 한대? N번 한대. 그죠? 그때 A 그릇의 소금물의 농도가 에이엔 퍼센트, B 그릇의 소금물의 농도가 비엔 퍼센트야. N번을 하는 거야. 그럼 내가 한 번 했을 때 한번 보자. 한 번 했을 때. 한 번 했을 때를 한번 보자는 얘기야. 여기 이해 갔어요? 한 번 하는데 그럼 내가 한 번 할 때 이 칠 퍼센트를 그대로 쓰면 안 되겠죠. 문자로 바꿔야 되겠죠. 왜? 우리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얘네들의 관계식을 세워야 돼. 근데 뭐에 대한 관계식? 농도에 대한 관계식을 세워야 되는 거야. 근데 한 번 할 때 우린 대개 뭐라 그래? 여기 한 번 할 때, N번 할 때 에이 원에 한 번 할 때 에이 원이라고 얘기하죠. 그럼 내가 요거를 에이 제로라고 놓을 거야. 농도에 가장, 왜 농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쪽엔 내가 뭐라고 놓고 비 제로라고 한번 놓고 가보자. 돼야 안 돼? 되죠. 그러면서 그러면 한 번 시행할 때 나는 이쪽의 농도를 에이 원이라고 놓고 이쪽의 농도를 비 원이라고 놓을 거야. 그럼 나는 얘와 얘, 얘와 얘네들의 뭐 세우면 끝나는 거야? 관계식 세우면 끝난 거야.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럼 얘 관계식 세우려면 소금의 양을 알아야 되겠죠. 됐어요? 그럼 소금의 양은 공식 여기 있어 없어? 이거 되게 쉬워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돼. 이 공식 쓰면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몇 퍼센트? 백 퍼센트를 빼냈어 안 빼냈어? 빼냈고 여기도 몇 프로 빼냈어? 백 퍼센트를 빼냈어 안 빼냈어? 빼낸 거예요. 그럼 소금의 양은 백분의, 그죠? 이쪽에 소금의 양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백분의 돼야 안 돼요? 되죠. 자, 농도야, 농도. 농도면 원래 소금의 양이 얼마 있는가 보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농도면 얼마지 얘가?
A 퍼센트 에이 제로라고 놓으면 되고, 여기까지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소금물은 얼마가 남겠어? 자, 여기서 백 잘라가 안 잘라가? 잘라가니까 빼내갔잖아요. 그죠? 빼내갔으니까 여기는 얼마야? 이제 이백이 남겠죠. 여기에 더하기 이쪽에서 또 들어오는 놈이 있어. 들어오는 놈도 얼마? 요게다 놓으면 되는 거야. 백분의 얼마? 어, B의 제로 곱하기 이쪽에서는 몇 그램 들어와? 백 그램이 들어오겠죠. 요게 여러분들 요게 얘기하는 소금의 양이야. 소금의 양을 알아야지. 요, 요, 여기도 보세요. 난 여기다가 소금의 양을 쓸, 써야지만이 농도가 나오는 거잖아. 이해갔어요? 그러면 이제 농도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에이 원은 농도는 뭐분의 소금물. 자, 백 그램 주고 백 그램 들어오니까 삼백 그램 똑같아 안 똑같아? 삼백 분의. 됐어 안 돼? 됐죠? 소금의 양. 소금의 양 여기 있잖아. 백분의 에이 제로 곱하기 이백 더하기 백분의 비 제로 곱하기 백 곱하기. 왜냐면 이제 소금의 양 썼으니까 뭐 쓰면 돼? 백 퍼센트 쓰면 끝났네. 됐어요? 그럼 예쁘게 계산해 볼까? 요거 요거 계산하니까 삼이 되겠죠? 요거는 요거 요거 떨어져. 요거 요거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지네. 아, 이제 써볼게. 에이 원은 삼분의 일에 돼, 안 돼? 되죠? 어, 이 에이 제로 플러스 얼마? 비 제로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요거 그대로 여러분 확장시키면 되는 거야. 그대로 확장시키면 어떻게 되겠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분의 일에 얼마? 이 에이엔 플러스 비엔. 요게 점화식이에요. 별것도 없지. 그러면 에이엔 점화식만 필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는 비엔 점화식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특히 비엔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그럼 비엔은 이제 거꾸로 가는 거야. 거꾸로니까 얘 입장에서 가면 되겠죠. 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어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왜 안 쓰냐? 그건 나중에 내가 가르쳐 드릴게. 자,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이해 갔죠. 자, 그러면 자, 비엔 점화식은 어떻게 되겠어? 뭐 비원은 똑같아요. 삼백. 이제 비엔 입장에서 보면 이게 비제로가 얼마 남아? 백. 그죠? 백분의 비제로가 얼마 남아? 이백 그램 남을 거고. 됐죠? A는 퍼온 건 얼마? 백분의 에이 제로, 에이 제로겠죠? 백 그램 퍼왔겠죠? 곱하기 얼마 하면 돼? 백 퍼센트 하면 되겠죠? 이해 갔어요? 그러면 여기 써볼까? 비원은 얼마가 되죠? 아까 전에 저는 삼분의 일에 A, 에이 제로가 몇 개 있어? 하나밖에 없겠네? 요 쭉쭉 없어지니까 됐었는데 비제로가 두 개네? 이 비 제로겠지. 확장시키면 어떻게 되겠어? 비엔 플러스 일은 얼마다? 삼분의 일에 얼마다? 에이엔 플러스 비엔.
이비엔이다. 여기까지 돼야 안 돼? 되죠. 이해 갔죠? 뭐 별것도 없네. 이렇게 점화식 세운 거야. 그럼 아까 전에 여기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있는 거 있어 없어? 있죠. 그거는 이제 초항에 연결된 거야. 초항하고 몇 번째? 비원. 요렇게 초, 첫 번째 항 구하란 얘기야. 근데 여기는 첫 번째 항 구하란 얘기가 아니라 여기 있어 없어? 있죠. 여러분들 첫 번째 항일 때는 여기 에이 제로 대신 요거 대신 뭐 넣으면 돼? 칠 퍼센트 넣고 요거 대신 뭐 넣으면 돼? 사 퍼센트 넣으면 끝인 거야. 이해갔어요? 뭐 어려운 거 없죠. 여기 대신 뭐 넣어? 칠 넣고 여기 대신 뭐 넣어? 사 넣으면 되겠죠. 그럼 초항은 얼마? 초항은 표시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삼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십오가 되네. 오, 그래서 오가 되겠죠. 오 퍼센트가 되는 거야. 그럼 초항은 여기 몇 퍼센트? 오 퍼센트 놓고 이제 비원도 여기에다가 뭐 넣어? 칠 놓고 여기에다가 뭐 넣어? 사 놓죠. 돼야 안 돼요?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예요. 숫자 넣고서 뭐 하면 돼? 계산하면 되겠죠. 계산하면 얼마? 이거, 요것도 사, 요건 오 퍼센트 되네. 요것도. 여기 계산 잘못했네. 그죠? 요거 계산하면 십사, 여기 육이 되겠죠. 육. 요렇게 되겠죠. 왜냐면 둘이 합치면 무조건 몇 퍼센트는 돼야 돼? 둘이 합치면 무조건 십일 퍼센트는 돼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들 요거 소금물 바깥으로 나간 것도 없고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온 게 없어요. 서로 바꾼 거야. 바꾸다 보니까 그죠? 총합은 십일 퍼센트가 돼야 되는 거야. 이해갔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점화식을 만들어서 만들, 만들었는데 나는 뭐의 점화식 만들으래? 비엔 점화식을 만들으래. 그럼 비엔 점화식은 여기서 나는 누구를 없애야 돼? 에이엔을 없애야 되겠죠. 에이엔. 얘를 어떻게 없애요? 없애는 방법은 간단하죠. 왜? 어차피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자, N번 시행해, 시행해 갖고 나온 양쪽에 있는 농도의 총합은 뭐 나와야 돼? 십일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에이엔 대신 뭐 잡아놓으면 돼? 에이엔 대신 십일 마이너스 비엔 잡아놓으면 끝난 거야. 여기다 넣어보세요. 자, 비엔 플러스 일은 삼분의 일에 얼마? 십일 빼기 얼마? 비엔 플러스 이비엔이네. 이비엔이 되겠네. 됐죠? 좀 복잡한데 예쁘게 정리해볼까? 비엔 플러스 일은 얼마가 되죠? 요렇게 그러니까 삼분의 일에 비엔. 요거 둘이 계산해보세요. 플러스 삼분의 십일이 되고 비원은 얼마다? 비원까지 구해놨어? 안 구해놨어? 구해놨네. 얼마다? 오. 요렇게 써주면 끝이죠. 그러면 이제 답 이점화식에서 P는 얼마? 자, P는 삼분의 일이고 Q는 얼마? 삼분의 십일이야. 둘이 더하래. 더하니까 삼분의 십이니까 얼마다? 사다. 답은 얘가 되겠죠. 어려운 거 없죠. 쉽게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점화식은 잘 내니까 잘 내니까 요 세우는 과정 요거 꼭 한번 보시면 뭐 쉽게 해결할 수 있고, 교재 그 있죠. 개념 파트에서 점화식 그 세우는 거 여러 개 있으니까 거기 가고 또 연습하면 완벽하게 점화식 세우는 거 정리 작업 되겠죠.